시작됩니다.
아, 보셨죠? 자, 그래서 저희들은 내 입안에 있는 이 세균을 죽이는 모든 문제는 항생제가 필요하다. 근데 일반 항생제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천연 항생제가 필요한데 그게 세계에서 가장 알아주는 항생제, 프로폴리스. 그것도 지용성이 아닌 수용성 프로폴리스가, 그린 프로폴리스가 최고라는 거예요. 그 중에 몰약도 따봉! 메스틱, 신의 눈물이라고 말하는 메스틱, 녹차 추출물과 자일리톨도 내 입안에 그런 상큼한 작용과 세균하고 관련된 작용을 싹 해주는 중요한 물질 중에 한 가지죠. 이 세 가지 물질이 다 들어가 있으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함량도 중요합니다. 당연히 함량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는 것도 엄청나게 중요하죠. 요걸 한번 따져보자는 겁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프로폴리스 치약입니다. 애터미 거, 그 다음에 일반 시중에 있는 프로폴리스 치약들이에요. 애터미께 200g 주요 성분 나와 있죠? 주요 성분 있는데 1. 수용성 프로폴리스라고 나와 있어요. 2번 녹차 추출물, 3번 자일리톨, 4번 몰약, 메스틱. 자, 수용성 프로폴리스하고 몰약하고 메스틱은요, 다 세균을 죽이는 물질들이죠. 이 세 개가 다 들어가 있죠. 자, 두 번째, 얘 봐볼까요? 수용성 프로폴리스 들었어요. 오, 지용성 프로폴리스하고요, 수용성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 그 다음에 녹차 추출물 들었고 자일리톨도 들었어요. 근데 이산화 규소가 들었고 일불소 인산 나트륨이 들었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얘도 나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침강 탄산칼슘 들었고 프로폴리스 들었죠. 그냥 지용성 프로폴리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쭉쭉쭉 NECD, 유칼립투스, 얘도 좋아요. 성분은 토탈론 페퍼민트, 이것도 프로폴리스, 스피아민트, 지용성 프로폴리스, 지용성 프로폴리스, 지용성 프로폴리스, 알로에 들었고 그린 티 들었고 로즈마리 들었고 장미 들었고 라벤더 들었고. 내 입안의 모든 문제는 세균 문제다. 세균만 철저하게 잡아주기만 하면 정말 모든 문제를 싹 해결할 수 있다. 이건데 치석이나 막 이런 거 있죠? 그건 기본이에요, 기본. 치약들은. 그러면 자, 이렇게 많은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게 애터미께 가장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툭 따지고 보면 애터미가 가장 많이 들었어요, 실질적으로. 거기에 그 다음에 그래, 오케이, 좋았어. 제품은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 그럼 가격을 보자고. 가격. 애터미 거 3,000원. 200g당. 200g당 단가예요. 200g당 3,000원이다. 얘는 200g당 13,300원. 얘는 200g당 11,000원. 여기는 200g당 22,000원. 얘는 200g당 15,400원. 자, 정말 감히 성분으로 보나 가격으로 보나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확실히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애터미 제품 치약 절대 품질 절대 가격 확실하다는 거 정말 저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생각을 해보세요. 이 가격 차이, 이 성분들 엄청나게 좋은 거 들었잖아요. 근데 가격이 3,000원 밖에 안 하잖아요. 이걸 알면서도 어떻게 애터미 걸 안 쓸 수 있냐고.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 진짜로. 이유는 이거더라고요. 모르니까. 우리 스폰서가 잘 써주시는 말. 모르니까. <laughs> 애터미 치약 플러스입니다. 애터미 치약 프로폴리스 수용성 그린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들었고요. 자일리톨 들었죠. 그 다음에 mastic 오일 들었고 몰약 들어있습니다. 플라그 제거, 구취 제거, 충치 예방, 치석 침착 예방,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애터미 치약이 5개 들었어요. 5개. 한 줄에 5개 들어서 15,000원이에요. 거기에 200g당 요거 있죠. 하나. 요 하나가 200g짜리인데 한 개에 3,000원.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애터미. 치약의 짝꿍. 칫솔이죠, 칫솔. 칫솔, 애터미 칫솔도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다음에 시간 나면 요것도 한번 짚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여행용. 간단하게 가방에 놓고 다니면서 쓰시라고. 치간 브러쉬. 저 이거 엄청 좋아해요. SSS 엄청 얇고. 그래서 얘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애터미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절대 품질, 절대, 아니 어떻게 하더라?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애터미 뭐 이렇게 하더라. 애터미 절대 품질, 절대 가격. 프로폴리스, 그림, 수용성, 프로폴리스 치약 우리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믿고 한번 꼭 써보십시오. 정말. 이상입니다.